최근에 이런 쇼츠를 하나 봤습니다. 유럽에서 토마토가 저렴한 이유, 뜻밖의 마피아와 연루되어 있었습니다. 가격을 인위적으로 낮추기 위해서 착취를 조장해 왔습니다. 만약에 국가가 마피아를 척결하고 합당한 보수를 지급하기로 결정을 했다 하면 토마토 가격이 오르겠죠. 토마토 소스 파스타나 이런 게 다 올라가겠죠. 그러면 일반 사람들이 아, 어쩐지 너무 싸다 싶었다. 이건 아니지. 이제야 제값이 됐구만. 이렇게 생각을 할까요? 아니면 아, 그때가 참 싸고 좋긴 했다. 이거 좀 비싼데? 이렇게 생각을 할까요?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비용 지출이 증가되는 한이 있더라도 사회적 정의가 실현되기를 바랍니까? 어차피 내일 아닌데 내 비용 부담이 늘지 않기를 바랍니까? 이처럼 사회적 정의를 이루어가는 과정은 정말 쉽지 않습니다. 죄가 이렇게 무섭습니다. 한번 죄가 발생하고 그것에 사람들이 적응하거나 길들여져 사회 여러 시스템이나 금융이나 생활 등등이 세워져 갔다면 그건 정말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세상이 이러한데 교회에서조차도 이런 사회는 외면하고 그저 기도해서 복받을 생각만 한다? 탈종교화 시대는 괜히 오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간음하다 붙잡혀온 여인에 관한 내용입니다. 이처럼 죄 많은 나를 정죄하지 아니하시겠다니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아야 할 텐데. 자, 이렇게 결단하면 되겠습니까? 어렸을 때는 이렇게만 해도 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이라면 이 안에 담긴 심각한 문제에 직면을 해야 됩니다. 만약 정말로 요한복음의 이 괄호쳐진 본문이 누가복음 이십일 장 끝에 있다면 예수님께서는 이 간음한 여인을 십자가에 달리시기 이틀 전인 수요일 아침에 만나셨습니다. 이 스토리라인이 간음한 여인 사건의 본질을 찾아내는 굉장히 중요한 키입니다. 그 중요한 키는 바로 백성들의 행동입니다. 양심의 가책을 느껴 모두 다 그 자리를 떠났다라고 하는데 나도 죄가 참 많지. 아니라 저 간음한 여인과 연루되지 않은 자가 없었다는 뜻입니다. 아, 저 여자는 저렇게라도 해야 그나마 먹고 살 수 있는 천박한 여인이지 하며 내버려두고 신경도 쓰지 않고 그저 음흉한 시선으로 그녀를 쳐다보며 이미 많은 사람들이 그녀의 연약한 처지를 볼모 삼아서 그녀를 범했을지도 모를 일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 하시니까 다들 뜨끔해서 자리를 떠난 겁니다. 바로 이것이 예수님 당시 유대 사회의 적나라한 현실이었습니다. 아무도 그녀의 연약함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교육의 기회도 가질 수 없었고 양지에서 일할 수 있는 그런 기회조차도 가져보지 못한 이 여인에게 살 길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야 했습니다. 하지만 자기들 권세만 챙겨 먹을 뿐이었습니다. 백성들 예수님의 이러한 모습에 불편함을 느낍니다. 정의를 시행하겠노라며 마피아들을 척결했더니 시민들이 물가가 대폭 상승했다며 불만을 터뜨리는 것과 똑같은 메커니즘입니다. 그분의 멋진 가르침에 매료되어서 아침부터 몰려왔던 일월화수 사일 동안 계속해서 몰려왔던 그 백성들은 이젠 예수님이 불편해졌습니다. 그래서 떠납니다. 그들이 예수를 다시 보았던 장소는 어디였냐? 빌라도 재판정이었습니다. 그곳에서 이렇게 외쳤죠. 차라리 바라바를 놓아주고 저자는 없애버리시라.